오늘은 연애 속에서 멈춰버리는 이유와 그 상황을 극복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연애를 하다 보면 때로는 관계가 어디로 가고 있는지 모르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우선 관계가 멈춰버리는 이유를 알아보겠습니다. 관계가 멈춰버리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가장 큰 문제는 바로 우리가 결정 내리기를 두려워한다는 것입니다. 어쩌면 우리는 그 관계가 어느 곳으로도 가지 않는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그 사실을 거부하기를 원할지도 모릅니다. 하지만 이런 상황을 지속할 경우 엄청난 충격이 남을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어떤 신호가 관계를 끝내야 하는 시기를 알려주는지 알아보겠습니다. 관계를 끝내야 하는 시기를 알려주는 신호는 다음과 같습니다. 일. 무언가 올바르게 가고 있지 않다는 느낌을 받는다. 이것은 큰 불안을 유발하는 느낌입니다. 여러 번 우리의 파트너가 어느 순간부터 정직하지 않다는 것을 깨닫기 때문에 이런 일이 발생합니다. 또는 끊임없는 갈등이 우리에게 무언가를 의심하도록 만들게 됩니다. 이럴 때 우리는 솔직한 대화를 통해 문제를 해결해야 합니다. 이. 노력하고 있는 유일한 사람이 자신이라는 것을 느낀다. 가끔은 관계가 우리에게 얼마나 큰 의미를 차지하는지 보여주고 싶습니다. 우리는 모든 것을 지속할 준비가 되어 있음을 보여주고 싶어 합니다. 그러나 우리의 파트너의 행동은 어떠한가요? 만약 노력하고 있는 유일한 사람이 우리라면 우리가 노력하는 것을 멈출 때 그 모든 것들이 실패할 것입니다. 우리의 관계는 앞으로 나아갈 수 없게 됩니다. 삼. 성생활이 전처럼 즐겁지 않다. 만약 우리의 성생활이 전처럼 즐겁지 않다면 이것이 바로 문제가 있음을 알려주는 신호입니다. 어쩌면 우리는 우리의 사랑이 유지될 수 있도록 새로운 것들을 시도하고 싶을지도 모릅니다. 그러나 열정의 불씨를 다시 피우는 것은 두 사람이 함께하는 일입니다. 두 사람 중 한 사람만 원한다면 불꽃은 지속되지 못합니다. 갈등이 성관계에 영향을 미칠 수도 있습니다. 이 때문에 항상 대화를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. 사. 자신을 잃어버린 것 같은 기분이 든다. 우리는 스스로를 잃어버린 것 같은 기분이 들 때가 있습니다. 우리는 누구인지를 포기했습니다. 우리는 스스로를 채워주는 모든 것들을 잊어버렸습니다. 우리는 오로지 우리만이 할 수 있다고 느끼게 만드는 일들을 기억하지 못합니다. 이것은 우리의 자존감과 자신감을 떨어뜨립니다. 우리는 스스로를 되찾기 위해 약간의 거리를 둬야 할 때입니다. 언제나 우리 곁에 있게 될 유일한 사람은 바로 우리뿐입니다. 이렇게 관계의 끝에 대한 생각은 특히 관계가 우리를 너무 행복하게 만들기 때문에 슬프게 느껴집니다. 일이 복잡해질 때, 스스로가 누구인지 알 수 없을 때, 매일 언쟁을 해야 할 때, 이때가 바로 상황을 바꿔야 할 적기입니다. 그 모든 것이 스스로 해결되기만을 기다리면 그저 시간 낭비일 뿐입니다.
우리의 관계가 그 어디로도 가지 않을 때, 바로 이때가 다른 방향으로 향하는 것을 시작하기에 완벽한 순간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